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언제나 크나큰 복리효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장기 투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만들어가고 있으며, 어, 실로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단계별로 주식 투자를 이어가고 있기에 한 템포 쉬어가는 주식 투자를 이끌어감으로써 아, 저는 반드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실로 현 시점에 따라 주식시장은 참으로 답답한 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다 똑같이 느끼실 겁니다. 이 과연 답답한 장세는 언제까지 이어지며 삼성전자는 실로, 진실로 미래성 가치가 어, 정말 종목이 맞는 것인지, 맞다면 어떠한 사업을 토대로 우리가 첫 번째 목표를 삼고 있는 바로 십만전자, 어, 어떠한 사업을 토대로 십만전자를 만들어줄 수 있는지, 그러한 주식시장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삼성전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바로 인공지능이죠. 바로 에이아이. 어, 이 반도체의 핵심인 고대역폭 메모리 십만 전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바로 에이치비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고대역폭 메모리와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생산 시장을 어, 각각 장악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그리고 티엠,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격차를 좁히기 위한 부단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으며, 어, 실로 시장의 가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점유율이 조금 더 높게 형성은 되어 있습니다. 어, 반도체 수장을 전격 교체한 만큼 삼성전자가 이 격차를 어, 좁히기 위한, 아, 빠르게 추격을 하기 위해서 초격차 전략의 전면적인 변화가 아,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는 전략, 전략적인 마케팅을 이끌어간 고 볼 수가 있겠죠. 아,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개발한 삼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에 따라 에이치비엠 쓰리 이라고 하는, 어, 제품에 따라서 엔비디아 퀄 테스트, 즉 품질 검증을 진행 중에 있으며, 어, 퀄 테스트는 해당 제품의 품질이 납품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어, 성능을 끌어올리기 위한 단계로, 어, 전진해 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전략적인 마케팅을 삼성전자가 잘 꾸려 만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실로 이러한 증시 형태는 올 상반기에 양산할 계획인데, 오월 말에도 어, 고객사가 만들어지고 있는 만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정말 막대한 사업을 이끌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다잡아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따라 삼성전자가 이미 최근 일부 외신에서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완전히 폭락을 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완전히 폭등을 하는 그러한 장세. 어, 이 이슈는 바로 외신들의 보고서가 나왔었죠. 어, 제품 발열과 전력 소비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라는 부정적인 보도가 나오자 어, 증시에 영향을 어, 가해 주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다수의 업체와 긴밀하게 협력을 하고 있는 만큼 지속적으로 기술과 성능을 어, 테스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에이치비엠의 품질과 성능을 철저하게 어, 검증을 하기 위한 다양한 테스트를 수행하고 있는 만큼 어, 삼성전자와 에이치비엠 이슈에 민감한 반응을 보일 정도로 엔비디아 공급망 편입이 어, 향후 초격차 전략의 결정적인 변수로 어, 해석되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기회를 다잡아가는 사람과 어, 다잡아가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렇습니다. 결국 삼성전자의 고대역폭 메모리 사업을 둘러싸고 설왕설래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어, 지금 엔비디아에 대한 에이치비엠 공급 발표가 늦어지며 나오는 우려 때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미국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 품질 검증을 어, 통과하지 못했다라는 외신들의 보고서에 따라 메모리 강자 삼성전자의 자존심이 어, 생채기가 나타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만큼 다양한 글로벌 파트너들과 삼성전자는 바로 에이치비엠, 아, 고대역폭 메모리 공급을 위한 테스트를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으며, 아, 그렇기 때문에 복수의 익명 소식통을 인용해 아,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발열과 전력 소비 문제로 미국 반도체 업체에, 따, 업체에 따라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납품하기 위한 테스트를 아, 통과시키기 위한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에 따라 그간 테스트와 관련해 여러 보도들이 나왔지만 아, 사실 특별한 언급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공급 발표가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 그런 가운데 품질 관련 우려가 제기가 되면서 반박에 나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품질 검증 테스트를 어, 삼성전자가 통과를 한다면 어, 정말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십만 전자 정말 무섭게 뽑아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창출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로 삼성전자는 저는 반드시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근거치는 어, 이재용 회장의 꾸준한 정말 막대한 투자, 투자를 이행하고 있으며 그 투자 대비 가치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시켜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그 기회를 다 잡아가는 사람과 그 기회를 다 잡아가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결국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일부에서 제기되는, 어, 특정 시점에서의 테스트 관련된 보도는 당사의 이미지와 신뢰도를 훼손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장기 투자 플랜에 따라 계획적으로 만들어가기에 저는 반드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세계의 디램 시장에 따라 무려 사십오 퍼센트 시장의 가치는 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독보적으로 일 위, 즉 메모리 기업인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상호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가 이러한 반도체 사업을 담당하는 디에스, 즉 디바이스 솔루션 부분의 순항을 교체한 만큼 엔비디아가 하고 있는 미래성 가치는 엄청난 혜택을 두드러지게 이끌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 기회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돈이 돈을 만들어가는 인프라 시스템, 그 가치를 알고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기에 저는 반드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행복한 주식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주식 투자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아, 결국 이 또한 지나가리. 장기 투자 플랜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 기회, 저는 십만 전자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주식 수량을 늘려가며 마인드 가치, 아, 본인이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 향방이 크게 달라지는 만큼 엄청난 혜택을 받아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금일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